김길성 중구청장님 너무 환영합니다. <laughs>
아직 만나 뵙지는 못했는데 궁금해요.
여기도 나옵니까? 네, 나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길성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추억, 명동에 공원이 있었다는 걸 기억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서울의 명동인데 자랑스럽게 자랑할 수 있는.
제가 오늘 청장님을 만나러 간다 그랬더니 엄마 청장님은 어려서부터 꿈이 청장님이었을까라고 묻더라고요.
이제 명동 활성화, 또 명동 주민들이 역동성이 있지 않습니까?
저희 동네 한번 신경 써주십시오. 저희는 있는 그대로 서울시 가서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높은 분들이. 저같이 힘없는 사람은 말이 안 통해요. 그 사람들하고.
회장님, 저희가 서울시하고 협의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상인분들의 그런 의견 저희가 서울시에 전달해서 행정에 참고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최근에 어떤 경제학자 분께서 명동 상권, 명동 골목 상권을 살려야 중구가 살고 서울이 산다라는 그런 칼럼을 제가 신문에서 보고 굉장히 공감이 많이 갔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대면하면서 중구청장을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이번 선거에서 저를 선택해 주신 게 정말 감사하고 고맙고 잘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너무 어려웠는데 명동이 환하게 좀 빛이 날 수 있도록 시정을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구청장님도 새로 이렇게 바뀌셨으니까 우리가 좀 더 활기차고 이제 활성화되는 그런 거리를 좀 기대해 볼게요. 구청장님만 믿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열심히 더 할게요.